안녕하세요. 지윤정입니다. 고객 경험 향상 전문가 CX매니저 과정. 오늘 씨엑스가 무엇인 줄 알아야 CX매니저 역할을 할 수 있겠죠. CX, Customer Experience, 고객 경험을 우리는 향상시키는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고객 경험을 향상하는 게 기존의 CS, <laughs> 발음 어렵네요. X가 아니고 S, 고객 만족 전문가하고 뭐가 다를까요? 고객 만족 전문가는 지금 이 순간 고객을 만족시키면 되는 거고요. CX 전문가는 고객 경험 전반을 다 커버해야 돼요. 예를 들면 저희 딸이 자취하거든요. 근데 밥솥을 샀어요. 주문했죠. 요즘 애들 다 온라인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주문을 했는데 밥솥이 고장난 거예요. 부품이 뭐 하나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다시 주문했던 사이트에 연락을 했죠. 그래서 어, 내가 이거 부품 고장난 것 같은데 교환해달라 라고 말을 했죠. 근데 교환이 안 된대요. 어, 부품 교체도 안 되고 교환도 안 되고 나 어떻게 해야 되냐. 사이트에 직접 연락해서 반품 신청을 하시거나 저희는 에이에스 기사만 보내드릴 수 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CS매니저가 말을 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 딸은 아, 뭐가 이렇게 불편해. 그리고 사이트에 들어가서 반품 신청하려고 그랬더니 어머, 왜 이렇게 반품 버튼이 없어. 어디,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찾아지지도 않고 내 계정에 들어가도 안 되고 내 구매 이력에 들어가도 안 되고 반품 버튼이 안 보여요. 도통. 그래서 우리 딸이 막 짜증 부리더라고요. 예. 근데 이 전화를 받은 그 고, 상담사, 그 CS매니저는 어땠을까요? 그분은 또 그분 나름대로 사연이 있어요. 이 부품 맨날 고장나. 내가 하루에도 여기서 전화 받으면 몇 번이나 이 부품으로 문의 들어오는지 모르겠어. 부품에 대한 문제도 알고 있고요. 아, 그리고 이거 내가 반품해드리고 싶은데 못 해드려. 나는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 사이트로 다시 연락하셔야 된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자신에 대해서도 비루하고 고객한테도 미안하고, 더불어 또 이런 예상도 합니다. 분명히 사이트 들어가서 반품 버튼 누르는 거 못 찾을 거야. 다시 연락 오겠지. <laughs> 이런 생각까지 해요. 하지만 나는 오늘 리안콜을 끝냈고 빨리 끝내야 또 다음 콜 받으니까 나머지는 뭐 알아서 누군가가 하겠지. 이렇게 하는 게 씨에스예요. 음. 그래서 씨에스는 사실 expert가 할 수 있는 권한의 폭이 적고, 그래서 expert 입장에선 친절, 신속, 정확하게 매뉴얼대로 하는 거. 어. 그리고 구매나 설치나 무엇이든 접수를 하고 최소한의 처리를 하는 거. 이게 핵심이었어요. 물론 이것도 옛날에 방문하는 것보단 편해진 거죠. 근데 요즘 고객은 방문도 싫고 전화도 싫고 웬만한 건 원스톱으로 아주 쉽게 처리되길 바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CX 매니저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느냐? 고객의 이런 경험 전반을 다 케어하고 해결해야 돼요. 그냥 고객의 문의 그 상황만이 아니라 이런 문의가 다시는 안 들어오도록, 다시는 들어오지 않도록 하는 일까지 책임져야 됩니다. 그래서 반품 버튼이 잘 안 찾아진다는 문의가 들어왔을 땐 반품 버튼 개선돼야 되고, 그 부품이 자꾸 고장난다고 했을 땐 반복되는 그 부품의 고장 원인이 무엇인지 찾아서 생산팀에 요청할 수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고객한테 그냥 저희는 권한상 반품 접수는 안 돼요, 사이트에 하세요가 아니라 필요하다면 내가 반품 접수하고 교환할 수 있는 방법 찾아드리고 얼른 연락해서 바로 배송하는 것까지, 이것까지를 다 하는 것이 바로 CX 매니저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씨에스는 그냥 문의를 처리하는 거, 그리고 대응하는 거, 그리고 권한 없는 막내가 하거나 또는 어떤 회사는 아예 아웃소싱을 맡겨버려요. 네. 그래서 본사하고는 잘 커뮤니케이션도 안 되는데 매뉴얼 지침대로 그냥 반복되는 말만 하는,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좀 총알받이하는, 그냥 뒷수습하는, 그리고 최소한의 최전선에서 그냥 고객을 막아내는 이런 정도의 역할이었다면 CX 매니저는 아닙니다. CX 매니저는 고객 문의를 완전히 제거할 수 있도록 근원적인 원인을 해결해야 되고, 그러면서 제품팀과 개발팀과 디자인팀과 마케팅팀과 협조를 해서 향후 이 문제가 개선되도록 하는, 그래서 고객 경험이라고 하는 것을 고객이 우리 회사 검색해서 주문할 때부터, 그리고 주문하고 나서 이용하면서 불만이 생겼을 때까지, 나아가서는 이 고객이 우리 상품과 유관된 유사 상품을 다시 구매하는 것까지 그 일련의 전체 과정의 경험을 managing하는, 관리하고 향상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분이 뚜둥 <laughs> CX 매니저입니다. 엄청난 권한이에요. 경영 수업 총괄 책임자입니다. 그래서 이미 해외에서는 이렇게 CX 분야에 있으셨던 분이 회사 전사를 알기 때문에 경영자 후보 순위 일 순위에 오릅니다. 이미 요즘 우리나라도 스타트업 기업에서는 거의 대부분 founder, 창업자와 비등비등한 정도의 역할을 하고 있는 분들이 이 씨엑스오라고 씨이오 못지않게 고객 경험을 설계하는 핵심 리더가 중요한 회사의 의사결정권자로 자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스타트업만이 아니라 이제 고객 지향적인 조직이 되어가면서 점점 더 다양한 채널로 고객과 커뮤니케이션 해야 되는 요즘 같은 세상에선 전통기업, 대기업들도 스타트업 따라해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되려면 CX 매니저 혼자 똑똑해서 될 문제는 아닙니다. CX 매니저가 아무리 그렇게 하고 싶어도 회사가 그 시스템을 갖춰줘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CX 매니저가 제대로 씨엑스를 활동하려면 첫 번째는 바로 업무 분담 체계가 잘 마련돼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씨엑스팀이 다 커버해, 이것도 아니어야 되고 또 타 부서와 어떻게 역할을 나누어서 고객 경험에 대한 처리, 그리고 그것에 대한 해결책에 대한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그 뒷단의 해결 여부를 컨펌하는 일까지에 대한 명확한 체계가 마련될 필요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부서의 레벨이 높아져야죠. 저기 아웃소싱 부서에서 뭘 권한을 제시하겠어요. 아웃소싱 회사는 그냥 본사에서 아웃소싱 프로젝트 비용 주는 그 기본 지표 가지고 그것만 맞춰요. 그래서 본사가 콜수로 주면 콜수만 맞추고 본사가 불만, 불만수로 주면 불만을 최대한 줄이죠. 음. 마치 옛날에 그랬다잖아요. 정부가 쥐 잡으면 한 마리당 인센티브 주겠다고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쥐를 잡아요? 쥐를 키우더래요. <laughs> 키워서 잡은 척 해고 제시해야 인센티브를 받으니까. 아, 징그럽나요? 네. 그래요. 그래서 불만을, 저 불만 건수가 중요한 지표가 되면 사람들이 불만을 없애요. <laughs> 없애는 게 근원적으로 없애는 게 아니라 불만이 들어와도 불만 아닌 것처럼 덮어둬요. 본사에 보고를 안 해. 이게 씨엑스가 절대 개선될 수 없는 정말 필요악이죠. 곪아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CX 부서의 수행 레벨과 그리고 CX 부서가 그 일을 제대로 해낼 수 있는 협업 체계, 이런 것들이 같이 갖춰져야 씨엑스가 실현됩니다. 그래서 CX 매니저가 제 역할을 잘하기 위한 우리는 기존의 씨에스적인 패러다임을 빠이빠이 이제 떠나보내고 씨엑스적인 개념으로 이 활동을 하기 위해 CX 매니저가 어떤 역할을 할지 다음 차수부터 또 계속 이어나가 볼게요. 다음을 기대해 주세요.